불법 선거까지도 끌고 올 수 있는 상황이 열려 있어요. 대통령 선거쯤에 여론 조작을 하고 댓글 공작을 하고 다 했던 게 서희건설이었어요. 사무실을 내어준 것도 서희건설이. 그럼 이거는 모종의 커넥션이 아닌 거지. 그냥 한 배를 탄 거야. 응. 선장이 어떻게? 감옥 갔네. 구속이 됐어. <laughs> 안녕하세요, 이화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거 돼. <laughs>
오늘은 서희건설에 대해서 또 안 나눌 수가 없어요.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 김건희하고 연결된 회사들, 기업들, 모종의 어떤 거래들이 있었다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런 기업들이 김건희 이 양반한테 줄을 댔다는 건 그분들이 해결을 못하는 부분, 법의 눈을 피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김건희하고 연결이었겠지. 그렇게 해왔고, 이 서희건설은 관급공사나 교회공사 뭐 이런 공사를 굉장히 많이 했던 그런 기업으로 알고 있는데, 지금 김건희하고의 연결을 만들어준 분이 분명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보여질 때의 첫 단추는 건진법사하고의 어떤 커넥션처럼 이런 게 분명히 있어요. 시작은. 그리고 건진법사라는 이분은 그때 당시 첫발은 무엇이었냐? 윤석열 그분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 그게 목표였던 분이에요. 근데 서희건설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잘잘못을 덮어야 됩니다. 갖지 말아야 될 돈을 가졌단 말입니다. 불법으로. 돈을 토해내기는 싫은 거예요. 돈을 토해낼 것 같았으면 돈을 그렇게 해서 본인들이 취득을 안 했겠죠. 안질 않았겠지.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들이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숨기고 가리고 덮어야 되기 때문에 누군가 해결해 줘야 돼요. 법의 테두리 안에서는 빼박이거든. 없는 걸로 만들어야 되고, 거기에 윤석열 정권이 필요했던 거예요. 나아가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그 사업체 안에 문제되는 부분들을 가리고 똑같은 잘못된 방법으로 할 수 있게끔 문을 열어준 게 김건희입니다. 그러니 안은 곪아 터졌어요. 이게 지금 터져서 바깥으로 고름이 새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려내야죠. 도려내는 작업을 지금 법의 심판에서 받아야 되는 겁니다. 진작에 그렇게 됐어야 하는데, 서희건설 회장의 자녀들 사위 연결됐던 게 결국은 한덕수하고 연결된 비서실장까지도 들어와 있었고, 생뚱맞잖아. 무슨 낙하산도 아니고 무슨 하늘에서 별똥별도 아니고 그냥 갖다 이렇게 사람을 갖다 꽂는 이런, 누구도 이해를 할 수가 없었던 부분들이었어요. 서희건설은 불법적으로 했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덮기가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 왜 서희건설에서 자진해서 자백 비슷한 걸 했을까? 왜냐? 본인들이 법의 매를 맞아야 된다는 거 알아요. 그럼 어떻게? 10대 맞을 거 5대 맞으면 안 될까? 5대만 때려주면 안 될까? 이거야.
어떻게 보면 딜의 제왕.
딜이지 그럼.
여태까지 거래라는 게 이미 성사가 됐던 상황이었어요. 김건희한테 목걸이를 주고 뭔가를 또 받았어요. 커넥션이 있었던 거지. 그러면 거기서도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 목걸이도 받고 귀걸이도 받고 브로치도 받았어. 근데 목걸이는 뭐 나와 있는 얘기는 6천만 원 얼마 뭐 이 금액이 그렇대.
음.
근데 귀걸이는 그보다 금액이 더 작아. 왜? 점점 더 좋은 걸 해줘야 되잖아. 근데 왜 작을까? 그때그때마다 이분들은 거래를 했던 거예요. 주고받는 게 분명히 필요했던 거지. 이유가 없이 그분은 선물을 주거나 하지 않았다고 난 보여지거든. 여기서부터 문제가 커지는 거예요. 뇌물로 주었던 거를 다시 되돌려 받았다는 건 김건희의 방향을 어떻게 된다는 걸 이분은 읽었기 때문이에요. 본인이 청탁을 했던 부분에 대해서 모든 것들이 다시 리셋이 된 거야. 서희건설 입장에선. 그렇기 때문에 되돌려 받은 거지. 나중에 문제가 되더라도 그거에 대해 대처를 하겠다고 생각을 한 거지. 그때 당시에 되돌려 받는 시점이 최재형 목사가 디올백 막 우리 막 난리 났었잖아. 그 시점과 제가 볼 때는 맞물려요. 김건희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이 막 차고 올라올 때 대처를 한 거예요. 준비. 그럼 처음부터 주질 말았어야지. 아니 그리고 나는 정말 궁금한 게 뭐냐면 김건희 이분은 돈도 많은데 그걸 왜 6천만 원, 2천만 원 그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걸 왜 그랬을까?
자기 돈으로 사긴 또 아까운가 봐요.
그러게. 이분이 집에 현금을 그 돈들을 확 쌓아놓고 있는 분인데 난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돼요. 본인 때문에 지금 연결되는 기업들이 줄지어 서 있어요. 압색을 또 하겠죠. 지금 서희건설했고 다음 주자가 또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김건희 이분하고 연결되어 있던 분들은 그거에 대한 대가를 혹독히 받으실 거예요. 불법인 걸 알면서도 안고 그 사람하고 손을 잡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인들이 김건희가 원하는 바대로 해주고 그 안에서 합법적이지 않게 했던 부분들에 대해선 당연히 대가가 있죠. 서희건설은 뚜껑이 이미 열렸어요. 본인들이 아무리 덮고 숨긴다고 하더라도 이미 판도라의 상자는 열렸어요. 세금적인 부분, 돈에 대한 부분, 본인들이 불법을 했던 이런 부분들 다 파헤쳐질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본인이 해왔던 불법 선거까지도 끌고 올 수 있는 상황이 열려 있어요. 대통령 선거쯤에 여론 조작을 하고 댓글 공작을 하고 다 했던 게 서희건설이었어요. 사무실을 내어준 것도 서희건설이에요. 그럼 이거는 모종의 커넥션이 아닌 거지. 그냥 한 배를 탄 거야. 그럼 한 배를 탔다면 지금은 배에서 내려야 되거든. 내렸어. 선장이 없어졌어요. 선장이 어떻게? 감옥 갔네. 구속이 됐어. 구속. 웃는 게 아니라 어떻게 당연한 건데 아우, 본인이 너무 서둘러 들어가셨어. 나는 윤석열과 다르게 하리라 했는데 그 판단 미스야. 내가 보여줄 때는 8, 9월 조금 더 있다가 김건희가 구속되는 게 난 보여줬는데 본인이 앞당겼어. 재촉하셨네? <laughs> 그래서 서희건설은 지금 이미 판도라의 상자가 열렸기 때문에 아무리 가린다고 하더라도 다 보입니다. 글씨를 너무 진하게 써놔서 다 덮어놓는다 해도 보여.
지금까지 서희건설에서 했던 건 건진법사 연결돼 있고요. 교회 쪽 종교적인 이런 분들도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파장이 클 것 같아요. 서희건설 앞으로의 판로는 본인들이 자수서를 내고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생각해서 지금 김건희를 버린 것 같으나 이것도 분명히 거래가 있었던 거예요. 일부는. 근데 그 거래가 성사가 안 되었기 때문에 이거라도 먼저 매를 맞자. 김건희가 이렇게 해서 시켰어요. 이걸로 터트린 거예요. 가장 큰 건 김건희 이분하고의 불법적인 거를 합법으로 만들어주는 이 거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미 서희건설이 여태까지 본인들 회사 안에서 본인들이 해왔던 불법적인 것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은 시작이에요. 이것 때문에 불거졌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까지는 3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덮어준 거예요. 그 정권 하에서. 모른 채 해준 게 아니라 괜찮아 괜찮아 김건희가 이 정도는 괜찮아. 이걸로 그냥 돈 벌어. 이걸로 갔던 거지. 이거를 통해서 조준을 하는 거예요. 아, 아파. <laughs> 서희건설은 지금 특검에서 오는 후폭풍을 가늠을 못하고 있어요. 특검에서 지금 하고 있는 포인트와 서희건설에서 생각하는 포인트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특검에서 서희건설을 조준하고 있는 부분은 김건희를 통해서 커넥션을 받은 이 부분이 아니에요. 이미 그건 건너갔어요. 그건 한 단계를 넘어섰어요.
항상 기업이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좀 선순환이 되는.
맞아. 소름 끼쳐. 선순환은 기업에 있는 주인부터 마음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손을 잡아야 될 사람과 잡지 말아야 될 사람, 인연법이라고 이야기하죠. 본인이 바라봤던 그 시야를 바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기업 안에 있는 그 수많은 직원분들이 헤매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그 직원들은 회사를 바라보면서 그 주인의식에 발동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같이 일어나고 키우고 올라서는 거예요. 근데 배를 끌고 가는 선장이 배를 잘못 운전을 해버리면 그 안에 있는 많은 분들은 방향을 잃는 거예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 대기업을 꿈꾸잖아. 그 회사를 들어가고자 정말 밤잠 안 자고 공부하잖아. 공고가 나는 걸 기다리잖아. 내 서류가 통과가 되면 면접을 받기 위해서 막 노력하잖아. 그 젊은 친구들의 꿈을 꺾지 마세요. 선순환이 돼서 그 부조리는 당연히 없어져야 되고요. 시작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모든 부분들, 이런 상황들을 계기로 정말 맑고 깨끗하게 올라서는 그런 기업들이 되기를 저는 진짜 바래요. 국민들은 한 달에 봉급을 200, 300, 500 뭐 많이 받는 분들 여러분들이 계시겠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하루하루를 한 달 한 달을 봉급날을 바라보며 삽니다. 우리는 그 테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왜 본인들은 그 테두리 바깥에서 모든 걸 다 이루고 있느냐. 그럼 국민들은 너무 억울하잖아. 우리가 어떻게 해서 봉급쟁이라서 회장이 되겠어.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그냥 꿈 같은 얘기고 그냥 오를 수 없는 산인 거거든, 국민들에게는. 그러면 그 산이 좋은 산에 경치 좋은 산, 명산으로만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해주어야 되는데 저기는 올라가고 싶지 않은 산이 돼버리게 만들면 안 되잖아. 저는 지금 이 정권 하에서 이 특검에서 모든 것들을 다 정리정돈해서 다시 명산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 주시길 바라는 거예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습니다. 위에서 썩으면 그 물이 흐르는데 어디로 가겠어요? 안 되면 내려오세요. 정말 많은 인재들이 있는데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서희건설은 본인들의 아니란 생각이 오늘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서희건설 때문에 피해를 봐서 길바닥에 나앉았다 울부짖는 분들, 서희건설 본사 사옥 앞에만 가도 그분들은 울부짖으면서 피켓 시위를 하고 있어요. 서희건설은 회장의 잘못된 생각 때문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힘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본인들은 호의호식하고 자녀들은 승승장구를 하고 인사청탁을 통해서 자손들은 한 자리를 자리매김을 해주고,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 내 배만 부르고 내 안만 따뜻하면 된다는 이거는 20번은 잘못된 거예요. 본인들의 잘못된 사업의 방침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사람들 너무 싫었을 것 같아. 직원들도 불법인 걸 아는데도, 그런데도 우리가 몸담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있잖아. 불법을 덮을 수 있는 건 이분에게는 불법이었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걸 덮으려면 더 큰 잘못을 덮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난 것 같아. 지금도 눈 가리고 숨기려고 한다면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바꿈으로 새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본인들이 잘 만드셔야 됩니다. 갈아엎어야죠. 본인들의 생각은. 안으로 곪아있는 이런 회사들이 이제라도 본인들이 알고 스스로 도려내고 걷어내면 되잖아. 다시 재정비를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상담을 하면서 상담 예약을 손님들하고 통화를 할 때마다 굉장히 많이 힘듭니다. 정권이 바뀌고 조금씩 생기를 찾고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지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어려움에서 계시는 분들은 상담료가 굉장히 부담입니다. 이화궁은 요즘 무당들이라는 채널에서 매주 금요일 저녁 9시부터 11시까지 무료 상담을 합니다. 너무 궁금하시고 정말 목마르신 분들, 너무 힘들지만 상담을 하는 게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 9시부터 11시까지 요무에서 하는 무료 상담하는 곳으로 오십시오. 그렇게라도 하나하나 듣고 또 해결을 하고 스트리밍을 이용해 주시고 그 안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김건희 이분에 대해선 중간중간 너무 이슈화가 많고 막 이 스텝이 빠르다 보니까 계속 한 번씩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다음 편엔 제가 김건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화궁이었습니다. 안녕.